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원한다면 하나님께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자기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판단할 만큼 올바른 기준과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 오해를 버릴 수 있다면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크시고 더 지혜로우시며 더 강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완전하시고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는 복종해야 하지만 마귀에 대해서는 대적해야 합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이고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거짓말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거절하고 쫓아내야 합니다. 그가 우리에게 속삭이는 말을 듣고 있다 보면 어느덧 유혹에 넘어가게 됩니다. 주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명히 대적하셨습니다. 그가 속이고 유혹하는 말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단호하게 물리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명히, 분명하게 대적하면 물리칠 수 있습니다. 물론 한번 마귀를 물리친다고 해서 다시는 유혹을 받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마귀는 언제든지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 기회를 엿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려면 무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진리와 의, 그리고 복음과 믿음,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합니다. 이렇게 늘 무장하고 깨어있는 삶이 어떻게 가능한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가능하게 됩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무장하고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은 매우 피곤하고 긴장된 모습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할 수 있는 것은 매우 큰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실에 죄가 없어야 합니다. 손을 깨끗이 하라는 말씀은 우리의 행실을 깨끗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말과 행실이 깨끗하고 더러움이 없어야 합니다. 야고보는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한쪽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사랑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는 쾌락과 욕심을 따라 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이것을 두 마음을 품은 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은 순수하지 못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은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두 마음이 있는 것에 대해 슬퍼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쾌락과 욕심을 조-, 좋아하는 우리의 마음에 대해 슬퍼해야 합니다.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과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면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리며 괴로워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형벌받는다면 얼마나 무섭고 떨리겠습니까? 하나님은 회개하는 사람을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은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을 때 자신을 돌아보고 뉘우치고 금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는 이십구 절에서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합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야고보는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움을 기-, 근심으로 바꾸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 때문에 선생이 되려고 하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자리에 있으려고 하는 세속적이고 정욕적인 마음은 교만한 마음이고 높아진 마음입니다. 나를 다른 사람보다 높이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는 주 앞에서 낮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높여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버려야 할 높아진 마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나를 높이면 교만한 마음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도록 낮추면 겸손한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 나를 드러내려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낮추시고 겸손한 사람을 높이시는 분임을 믿고 나를 겸손하게 낮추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